송도 랜드마크인 인천타워를 부활시킬 것입니다. GTX-B와 서울 남부 광역급행철도를 연결해서 송도에서 강남까지 35분 교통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송도에 미국 시애틀 공립도서관을 능가하는 세계 최고의 도서관을 짓고 아이들의 꿈을 정치개혁을 완수하겠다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이정미 6번 안전한 교육 환경 이정미를 뽑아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이정미 6번.
지난 3년간 우리 송도 주민들 손 꼭 잡고 송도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해왔습니다. 이제 저에게 더 일할 수 있도록 제 손 잡아주십시오. 송도가 애초에 계획했던 많은 개발 계획이 무산된 가장 큰 원인은 인천시가 우리 송도 주민들의 자산을 이관해 갔기 때문입니다. 이제 송도의 자산으로 인천시 부채도 거의 다 갚아가고 있습니다. 송도의 자산 이관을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계획했던 국제도시다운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송도의 발전을 이끌어야 합니다. 거대 양당이 이제까지 뺏어간 송도의 자산을 이정미가 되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넉넉한 교실에서 공부하고 걸어서 학교 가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송도의 발전을 일으키겠습니다. 랜드마크 시티로서 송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원래 계획되었던 인천타워도 부활시키겠습니다. 송도 주민들만 믿고 일하겠습니다. 당의 논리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송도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서 움직이는 정치인, 대한민국의 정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큰 일꾼 이정미가 해낼 수 있습니다. 송도 주민 여러분, 4월 15일 송도가 키운 일꾼, 이제 이정미를 더 키워주십시오. 송도를 키우고 인천을 변화시키겠습니다. 4월 15일 제 손 꼭 잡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